지난 100여 년간을 돌아보면요, 평균 수명이 40에서 50세 정도였다가 80세까지 거의 2배 가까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또 100년이 지나면 잘하면 150세에서 160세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성신여대 겸임 교수이자 비즈니스, 테크, 인문 쪽으로 글을 쓰고 있는 작가 이시한입니다. 얼마 전 제 친구 하나가요, 자기 기업에서 사내 강의를 들었는데요, 한 강사가 여러분은 재수 없으면 100세까지 넘어서 살 수 있습니다, 뭐 이러면서 시작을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도대체 인간의 자연 수명이 보통은 언제까지냐, 이렇게 말이죠. 아니, 그거를 챗GPT한테 물어보면 되지 굳이 저한테 물어볼 이유는 또 없지 않나 싶었는데요. 그래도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 요거 우리 메인라이프 구독자분들도 굉장히 좀 궁금해 하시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조사를 한번 해봤습니다. 결론부터 말하면요, 인간의 자연 수명은 병으로 죽지 않는다면 최대 120년에서 125년 정도로 보인다는 거죠. 그러나 또 미래 의료기술 발전으로 이 한계가 조금 늘어날 가능성도 있다고 하는데요. 늘어나면 또 얼마까지 늘어날 수 있을까요? 일단 현재로서는요, 자연 수명이 120에서 125년인데요. 자연 수명이라는 게 질병, 사고, 외부 요인 없이 순수한 노화 과정에 의해 사망하는 경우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늙어서 죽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하지만 인간의 최대 수명이 과연 고정된 생물학적 상한선을 가지느냐, 여기에 자체에 대해서도 과학계에서는 아직 합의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합니다. 모른다는 얘기예요, 아직은. 그런데 다만 세포 노화라든가 텔로미어 단축, DNA 손상 축적 등 생리적 요인들을 연구해서 현재로서는 이 정도가 아닌가 가설을 세웠다라는 거죠. 현재까지 역사적으로 확인된 가장 오래 산 사람은요, 프랑스의 잔 칼망이라는 분인데요. 1875년서부터 1997년까지 무려 122세 154일 동안 살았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과학적 연구들을 보면요, 2016년 네이처에는 전세계 인구 통계 데이터를 분석해서 인간의 최대 수명이 자연적 제약에 따라 고정되어 있으며 115세에서 120세가 상한선이라고 결론짓는 그런 논문이 발표된 적이 있었죠. 그리고 반면에 2021년 사이언티픽 아메리카에 소개된 연구는요, 혈액세포 수와 일일 걸음수를 분석해서요, 질병 없이 순수한 노화만으로도 인간의 수명이 120에서 무려 150세까지 가능할 수 있다라고 제안을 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그야말로 이론적인 이야기고요. 150세를 넘어서 산 것으로 보고된 사람은 아직 없죠. 물론 공식적으로 말이죠. 지난 100여 년간을 돌아보면요, 평균 수명이 40에서 50세 정도였다가 80세까지 거의 2배 가까이 늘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또 100년이 지나면 잘하면 150세에서 160세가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2024년에 네이처 에이징에 발표된 연구에서는요, 최근 데이터를 보면 수명 연장의 속도가 둔화되었고요. 그리고 현재 의료 및 공중보건 발전으로는 급진적인 수명 연장이 불가능하다라고 결론 지은 적도 있습니다. 이 연구는요, 150세까지 가는 급진적 수명 연장을 위해서는 생물학적 노화 속도를 늦추는 돌파구가 필요하다라고 강조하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굉장히 획기적인 발견 없이는 일단은 120에서 125세 정도가 지금은 최고다, 거기가 한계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다른 연구들을 종합해 봐도요, 노화의 중요한 역할을 하는 텔로미어 세포의 비밀이 완벽하게 밝혀지고, 그리고 유전자 편집이 자유로워지며 항노화 약물이 개발되고, 나아가선 그야말로 역노화의 프로세스까지 밝혀진다. 이러면은 150에서 200세도 가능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사실 현재까지의 연구로는 120에서 125세가 합리적인 상한선으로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도 이 정도 수명만 해도요, 인간 사회에 큰 변화가 필요한 일이 됩니다. 지금의 사회는요, 인간 평균 수명이 60에서 한 70세 정도의 그 정도로 설계되어 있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퇴직연금 같은 것도 60세 정도를 은퇴 연령으로 계산하고 그 이후 한 10년, 20년 정도 살면 많이 산다, 이렇게 생각해서 설계된 것이기 때문에 그 이후의 삶에 대해서 국가에서 돈을 지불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평균 수명이 80세가 넘어가니까 적자 논란, 그리고 고갈 논란이 납니다. 그런데 자연 수명이 120세고요. 평균 수명이 100세 정도 된다라고 하면 지금의 사회 시스템은 무너질 수밖에 없거든요. 60세 전후로 은퇴하는 사회적 합의도 지켜질 수가 없습니다. 40년가량을 그냥 놀고 지낼 수는 없으니까요. 현실적으로 우리 주변을 봐도요, 예전에 비해서 90세가 넘어가는 어르신들이 많이 늘어가는 추세이긴 합니다. 사회적 준비 없이 맞이하는 평균 수명 연장은요, 앞서 강사가 말했듯이요, 재수 없으면 이라는 수식어가 맞는 말이 될 수도 있어요. 사회적 준비와 개인적 준비가 다 갖추어져야 하지 않나 싶어요. 의료기술 발달과 노화에 대한 다양한 연구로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특별히 병만 걸리지 않는다면 지금은 뭐 거의 한 90세에서 100세까지는 살 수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게다가 미래 의료기술 발전으로 이 한계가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좋은 삶을 위해서 개인들이 더 준비하고 노력해야 되는 이유가 되겠죠. 잘 준비해서요, 더 오래 사는 삶이 개인들에게 와, 이건 재앙이다 라는 것이 아닌 정말 축복이 될 수 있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인생은 아름다운 거잖아요. 지금까지 파워세대의 라이프스타일 미디어 메인라이프의 이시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